웃으면 안 돼. 기계처럼 해. 존나 허공을 바라봐야 돼. 시작! 딴딴딴딴딴딴. 이게 존나 로봇처럼. 로봇. 표정 웃으면 절대 안 돼. 이거 웃는 거 아니야, 이거. 이거 웃는 거 아니야. 내가 삐에로다. 그대로 멈춰요. 멈춰. 섹시 러브. 그윽한 눈빛을 가득 담은 섹시 러브. 철옹성. 다리, 다리. 냉철했던. 형 더 똑같이 따라해. 이제 여기서는 같이 부비부비해. 눈빛이. 아이고, 씨발. 이렇게 내 맘을 훔쳐가. 다시 한번 돌아. 형 바보니까 이렇게. 내 맘을 이제 받아줘요. 나, 이 씨발. 섹시 눈, 섹시 코, 섹시 입, 섹시로 앉아. 섹시, 섹시하게. 또, 이 눈 다시. I sexy 너 섹시 마스터 춤 앉아. 앉아. 섹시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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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Can't you feel my love? 내 맘을 느끼나, 내 맘 느껴야 돼.
느끼는.
다시 no no. Can't you feel my heart? Heart. 내게로. 다시 기계. 다시 기계처럼. 기계, 기계. 기계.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돼. 기계, 기계. 무조건 기계 해야 돼, 이거. 기계.